One, two, three, come on!
안녕하십니까. 빛소리 한울타리 농원입니다. 오늘은 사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. 아, 그 호박 고구마 파종을 위해서 밭에 나왔습니다. 음, 뭐 판매할 그러한 어, 양은 아니고 가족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으로 해서 한 단, 어, 한 단 약 팔십 뿌리 정도 되는데요. 어, 작년보다는 좀 비싸네요. 어, 구천 원 정도, 어, 장에 나가서 사왔습니다. 그래서, 음, 이 호박고구마는 잎이 이렇게 보통, 음, 보라색을 띠고 있는 잎이 있는 것이 호박고구마 종자고요. 어, 요것을, 어, 심는데, 어, 도구는 요 고구마 심는 도구 요거를 사용해서, 어, 찔러주면 되겠습니다. 음. 자, 이렇게 놓고요. 약 삼십 도 정도로 이렇게 기우, 기울여서, 기울여 가지고 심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꼬다리 정도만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어, 와이프는 옆에서 지금 이제 세 번째 옥수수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약 팔십 개 정도의 호박고구마 모종을 어, 이제 파종을 했습니다. 아, 요 상태로 그냥 놔두면 햇볕 때문에 검은 비닐이 뜨거워서 다 말라 죽게 되겠죠. 그래서 아, 약간의 상토를, 아, 아니죠, 흙을 올려주는 그러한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역배색 필름은 나중에 습을 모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줘도 아, 이 안에 습이 그대로 유지를 시켜주면서 어, 이 고구마가 커나가는데 필요한 수분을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줘도 잘 뿌리가 내려서 성장해 나갈 겁니다. 어, 고, 고구마를 다 심고 물을 준 다음에 이와 같이 이제 복토를 해서 이, 이, 이 잎이 비닐에 닿지 않도록, 비닐에 닿게 되면 이제 타버리는 수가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그, 어, 흙을 덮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줄기가 들어가 있는 물을 꾹꾹 눌러줘서 공기가, 그러니까 뿌리가 흙에 바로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
왜 호박고구마만 심나요?
호박고구마가 저희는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호박고구마만 심습니다. <laughs> 저희 집사람이 호박고구마를 좋아해요.
구워 먹을 때 맛있는 고구마.
어, 호박고구마는 특히 뭐 삶아 먹을 때보다는 구워 먹을 때 맛있는 것 같아요. 네, 아, 이제 고구, 어, 호박고구마 한 단 사가지고 아, 이와 같이 예, 다 심었습니다. 잘 자라길 기대하면서 고구마 농사는 한 두 번 해봤는데요. 이전에 예, 그렇게 잘 해본 적은 한 번. 그 다음에 작년에는 잡초 관리가 또 중요한데, 또 이 두 고랑에 잡초 관리를 못하면 이 고구마가 클 수가 없어요. 모든 작물이 그렇듯이 잡초 관리를 잘 해야만이 잘 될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